책 읽어주는 소공매, 오늘은 상진아 작가의 그들이 쏜 화살을 내 심장에 꽂은 건 누구일까 중에 한 글귀를 읽어드리려 해요. 이 책은 단 한 번도 스스로 사랑하는 법을 배우지 못한 당신에게 권하는 책이라고 합니다. 상진아, 그들이 쏜 화살을 내 심장에 꽂은 건 누구일까? 때로 인생은 화살이 빗발치는 전쟁과 같다. 어떤 화살은 나를 스쳐 지나기도 하고 또 어떤 화살은 내 심장을 관통할 듯 무서운 기세로 돌진해온다. 그리고 가끔은 정말 그 화살이 내 가슴 한켠에 와 꽂힐 때 우리는 상처를 입고 심한 통증을 느낀다. 그러나 대부분의 화살은 나에게 아무런 상처를 입히지 못하고 무의미한 곳에 떨어진다. 처음부터 아예 빗나가기도 하고 발치에서 저만큼 떨어진 곳에 힘없이 툭 떨어져 버린 일도 허다하다. 어쩌면 화살의 과녁은 처음부터 내가 아닐 수도 있다. 상대는 허공, 허공을 향해 그저 습관처럼 화살을 쏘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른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보자. 이미 빗나간 나와는 아무런 상관도 없는 곳에 떨어진 그 화살을 다시 들어 내 심장에 아프게 꽂은 건 도대체 누구일까? 상진아 작가는 인생의 고통을 딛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바로 긍정적인 자기 대화에 있다고 말합니다. 책 표지화면에는 이런 글귀가 있더라고요. 나는 나에게 친절한 사람인가? 혹독한 사람인가? 나를 일으켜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나 자신뿐이다. 하루 종일 나 자신에게 하고 있는 말은 앞으로 내 인생을 결정하는 길이 된다. 작은 장점이라도 찾아내 매일 나를 칭찬하자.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 그 칭찬 한마디가 하나씩 쌓여 언젠가 내가 원하는 가치 있는 사람을 만들어준다. 라고 말이죠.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어떤 사람입니까? 친절한 사람입니까? 혹독한 사람입니까? 어려운 일도 해낼 수 있는 사람입니까? 포기하는 사람입니까? 소공매는 뭐든 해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해내려고 노력할 사람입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하죠. 소공매 안 되면 하늘이 돕게라도 만들려고 노력할 사람입니다. 그래서 늘 스스로에게 말하죠. 분야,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했어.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도 스스로에게 사랑의 표현을 해주는 하루 되시길 소공매 바라봅니다.